안녕하세요. 나누리티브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에 관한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 사이버트럭과 모델 S, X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이버트럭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조테크 마이어라는 드론 전문가의 유튜브 채널에서 흥미로운 영상이 나왔어요. 그 영상에서는 텍사스 기가팩토리의 충돌 테스트 실험실을 촬영했는데 무려 두 대의 사이버트럭이 완전히 커버된 채로 주차되어 있더라고요. 조테크마이어는 특히 충돌 테스트를 위한 벽, 구덩이 등을 준비하고 있는 작업자들이 눈에 띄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사이버트럭의 안전성에 대한 더 많은 데이터를 얻기 위해 자체적으로 충돌 테스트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번 달 초 테슬라 기가 텍사스에서는 모델 Y와 사이버트럭의 생산 라인을 중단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생산 라인의 업그레이드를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 과정에서 두 대의 사이버트럭이 슈퍼차저 주차구역 쪽으로 이동하는 모습도 촬영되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모델 S와 X에 대한 소식입니다. 테슬라는 이 두 모델의 소유자들에게 브레이크 패드와 캘리퍼의 업그레이드 키트를 판매한다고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업그레이드는 칠백오십 달러, 캘리퍼 업그레이드는 이천칠백 달러입니다. 특히 업그레이드로 더 나은 페달 느낌과 브레이크 반응의 일관성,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 저하가 늦게 시작되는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모델 S와 X의 가격을 큰 폭으로 인하했습니다. 모델 S 롱레인지는 십오 퍼센트 가격이 내려갔고 모델 S Plaid는 십칠 퍼센트의 가격 인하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모든 프리미엄 페인트 옵션이 무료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테슬라의 사이버트럭과 모델 S, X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사이버트럭의 안전성 테스트부터 모델 S와 X의 가격 인하까지 테슬라는 항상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